성경학교 둘째 날 찬양하면서 예배하겠습니다.
이야, 일로 와.
좋아 좋아 하나님 좋아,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좋아, 웃음이 빵빵빵 사랑이 퐁퐁퐁, 나는 하나님이 정말 좋아 좋아.
다 같이 한번 더 해볼까요?
좋아 좋아 예수님 좋아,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좋아, 웃음이 빵빵빵 사랑이 퐁퐁퐁, 나는 예수님이 정말 좋아 좋아.
자, 우리 다음은 아, 우리 이 노래 한번 한 번 더 해볼까요?
일어날까?
네, 좋아 좋아 최고로 하면서 한번 따라해볼게요.
좋아 좋아 하나님 좋아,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좋아, 웃음이 빵빵빵 사랑이 퐁퐁퐁, 나는 하나님이 정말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예수님 좋아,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좋아, 웃음이 빵빵빵 사랑이 퐁퐁퐁, 나는 예수님이 정말 좋아 좋아.
자, 우리 다음은 어, 찾았다 찾았다 하면서 하나님의 사랑 한번 찾아볼까요, 선생님들이랑?
저거 좀 줄여주세요. 응, 줄여주세요.
다 잘했어요. 자, 우리 다음에는 하트, 우리 하트 한번 만들어 볼까, 이렇게? 하트 이렇게 만들어 보면서 선생님 따라 같이 해볼까요?
하트가 뿅, 하트가 뿅뿅, 나를 사랑 예수님 사랑 뿅뿅. 하트가 뿅, 하트가 뿅뿅, 나를 사랑하는 예수님. 두근두근 내 마음에 두드리는 예수님 사랑, 날 향한 사랑 정말 감사해. 나도 사랑할래요. 하트가 뿅, 하트가 뿅뿅, 나를 향한 예수님 사랑 뿅뿅. 하트가 뿅, 하트가 뿅뿅, 나를 향한 예수님. 자, 이 시간에는 이인혜 선생님께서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해 주실 거예요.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올해 여름 성경학교 진행을 허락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여름 성경학교의 주인은 오직 하나님이시며 진행자임을 고백합니다. 오늘 성경학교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 찾기를 바라며 나만의 예수님을 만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기도를 들어주실 걸 믿으며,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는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시간이에요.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예물 드릴게요.
우리 하나님께 드린 예물 위해서 기도할 거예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오늘도 우리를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우리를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해요. 어제 오늘 신나는 성경학교에서
어제 오늘 신나는 성경학교에서
하나님 나라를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게 해주셔서
경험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해요. 우리의 감사한 마음을 모아
우리의 감사한 마음을 모아
예물을 드려요.
예물을 드려요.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세요.
하나님 기쁘게 받아주세요.
그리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에
그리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에
사용하여 주세요.
사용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오늘은 성경학교 두 번째 날이에요. 어제는 짜잔 하나님 나라였는데 오늘은 우리 아까 했던 찾았다 하나님 나라 할 때 이렇게 박수 쳤지요. 오늘은 짝짝짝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를 찾은 걸 기뻐하며 우리 하나님 나라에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나님이 이야기로 들려주신대요. 신나서 뛰어다니는 우리 친구들을 이쁘게 봐주시고 함께 하나님 말씀 소리 맞춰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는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즐거워할지니라. 신명기 십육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하나님 나라에 사는 사람들은 어제 말씀 보고 기도하고 신나서 하나님 앞에서 뛰어놀면서 찬양을 하지요. 그리고 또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전한다고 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살고 있구나. 아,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살고 있구나 라고 알게 되면 어떤 행동들이 또 있을까요? 이곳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약속해서 주신 풍요로운 가나안 땅이에요. 이 가나안 땅에는 오늘 소개하고 싶은 한 가족이 살고 있어요. 아빠와 엄마와 여기 중앙에 있는 아이는 요셉이에요. 요셉의 가정이 가나안 땅에서 행복하게 살고 있었어요. 요셉의 아버지는 무엇을 하는 사람이었을까요? 농사를 짓는 사람이었어요. 농사를 지었는데 포도 농사도 아주 풍성하게 돼서 포도 열매를 가득가득 거두어들었어요. 밀농사도 아주 아주 풍성하게 돼서 밀도 가득가득 거두어들었어요. 병아리도 농사를 키운 거예요. 응? 우리 리아가 키우는 병아리예요. 자, 이렇게 요셉의 아버지는 농사를 짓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농사를 다 지은 한 해가 지나고 나니 아주 풍요롭게 열매를 거둘 수 있었어요. 우리 이야기가 슬슬 궁금해서 오고 있지요? 이렇게 풍요롭게 <laughs> 계속 가도 되는데 풍요롭게 열매를 맺고 나면 일 년에 한 번 하나님 너무 감사해요. 그러고서는 어떻게 했대요? 하나님께 우리가 지금 모여서 예배드리는 것처럼 하나님 감사해요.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대요. 자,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우리 요셉의 가족들은 그러면 평상시에는 어떻게 했을까요?
길을 가다가 요셉의 아버지가 나그네를 만났어요. 근데 이 나그네가 너무너무 배가 고팠대요. 요셉의 아버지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 배고픈 사람을 보고 그냥 지나치지 않고 집으로 초대했어요. 서훈아, 저것 좀 집어줄래? 그냥 갈 거야? 요셉의 아버지는 지나가는 나그네를 초대해서 열심히 땀 흘려서 농사지은 음식으로 배부르게 나그네에게 대접을 했대요. 내가 힘들어서 땀 흘려서 농사지은 거 다 내 거야 이러는 게 아니라 나는 하나님 나라에 살지, 그러니까 나눠줘야지 하며 배고픈 나그네를 보고 나눠주었대요. 또 요셉의 엄마는 옆집에 사는 아줌마를 봤는데 이 옆집에 사는 여인이 너무너무 낡은 옷을 입고 있었대요. 그래서 그 여인을 집으로 초대했어요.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옷 중에 입지 않는 것을 나누어 주었대요. 나는 하나님 나라에 사는 사람이니까 혼자 갖지 않고 어떻게 해요? 나눠주는 거죠. 또 요셉은 아픈 친구가 있었대요. 누가 아파요? 어, 누가 아파? 요 친구가 아프지? 어. 리아도 여기 앉으세요. 어. 여기 아픈 친구가 있는데 요셉은 아픈 친구를 위해서 어린 요셉이 할 수 있는 일이 기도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대요? 네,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나님, 저 친구가 아프지 않게 해주세요. 호해주세요. 하고 기도를 했대요. 그랬더니 이 친구가 어떻게 됐을까? 어떻게 오, 아픈 친구가 다 나았대요. 이렇게 요셉의 아빠도 요셉의 엄마도 요셉도 하나님 나라에 살기 때문에 다 내 거야 이러지 않고 어떻게 했대요? 가진 거를 나누어 주었대요. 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 우리는 어떤 걸 나눠줄 수 있을까요? 여기 있는 사람은 음식을 가지고 있어요. 음식 갖고 있는 사람은 누구에게? 친구에게 음식을 나눠줄 수 있지요. 자, 여기 있는 친구는 기도하고 있어요. 누구를 위해서 기도할까요? 네, 기도가 필요한 친구를 위해 기도해요. 우리 이 시간에는 유리를 위해서 기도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유리가 콩에서 아야아야 한대요. 또 여기 있는 친구는 맛있는 과자를 혼자 먹을까요? 옆에 있는 친구와 나눠 먹는데요. 우리 하온이 잘할 수 있어요? 어, 잘할 수 있어요. 자, 여기 있는 친구는 피부 색깔이 다르고 머리 다른 친구하고도 사이좋게 지낸대요. 어, 이한이가 넘겨볼래요? 네, 잘했어요. 괜찮아요? <laughs> 어. 자, 이렇게 우리는 모두 하나님 나라에 사는 사람들이지요. 하나님 나라에 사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저렇게 즐겁게 뛰어놀면서 건강하게 하나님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옆에 있는 친구들에게 나눠주는 법을 배우며 살아가기를 바래요. 기도하겠습니다.
기도는
어, 자. 너네도 줄까? 어, 미안해. 그거 가져갈 거야? 네. 기도하겠습니다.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 나라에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사랑을 받은 만큼 받은 만큼 이웃에게 이웃에게 사랑을 나눠줄 수 있게 사랑을 나눠줄 수 있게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주기도문송 하면서 예배 마치겠습니다.
잠깐만, 들어갈게. 들어갈게. 잠깐만.
어구, 조심 조심.
잠깐만.
어, 같이 피아노 치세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은 멋져요. 하나님의 생각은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은 멋져요. 하나님의 생각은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해요. 아멘.
우리 친구들이 어저께도 오고 오늘도 오니까 좋아서 더 잘 뛰고 노네요. 자, 지금은 어저께 했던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의 사- 나라에 사는 우리 친구들에게 집에 가서도 부모님이 전해주실 이야기 대국판을 만들 거예요.